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요나서 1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87쪽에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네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나눴던 혹시 말씀 기억하시나요? 다 기억하지는 못해도 우리가 단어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위로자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그 상처의 흔적을 통해서 내 옆에 있는 또한 아픔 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자로 사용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위로자로 사용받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또한 알면 더 도움이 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요, 우리가 좋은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힘든 일도 있지요. 좋을 때에는 정말로 어디에 있든지 다 괜찮은데 힘이 들면 어떠나요? 그냥 다 내려놓고 어디론가 아무도 없는 곳으로 도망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근데 성경을 보니까 우리하고 비슷하게 도망친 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지자 요나입니다. 요나서의 시작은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하니라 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유명한 히브리어인데 다바르 야훼, 이제 저희가 자주 들을 텐데요. 이 다바르는 말씀이고 야훼는 여호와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이다. 근데 이 다바르 야훼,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와 같이 특별한 선지자에만 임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다바르 야훼라고 할 때는 우리와 같이 평범한 삶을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바르 야훼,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요나서는요, 우리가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학교 시절부터 지금까지 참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죠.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그런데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떡하죠? 멋지게 순종하나요? 아니죠. 멋지게 도망을 칩니다. 선지자가 도망을 쳐요.
우리가 요나서를 읽을 때 사실은 제일 먼저 은혜 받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이에요. 왜요? 선지자가 도망을 칩니다. 왜 이게 위로가 되죠? 꼭 누구 모습 보는 것 같아요? 내 모습 같아요. 저도 목회하다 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이것저것 다 내려놓고 어딘가 도망치고 싶을 때, 그런 마음이 들 때, 아예 나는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요나 선지자 보면 에이, 요나도 이렇게 도망쳤는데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이 이해해 주실 거야 라고 하면서 위로를 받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로 또 신앙생활하면서 어디론가 힘들어 숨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도망치고 싶을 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다시 힘을 얻는 우리 동신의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나는 북이스라엘 수도 사마리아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선지자 하면 남유다에만 활동할 것 같은데요. 북이스라엘에서도 선지자가 활동을 했습니다. 당시 <clears throat> 북이스라엘의 왕은 여로보암 2세였습니다. 이 여로보암 2세 때는 이 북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 군사력으로 가장 힘이 있을 때입니다. 하지만 이때 북이스라엘을 위협하던 나라가 있었는데요. 앗수르라는 나라입니다. 우리 성경에서는 앗수르라고 하고요. 세계사 속에서는 아시리아라고 불립니다. 이 아시리아는 이 메소포타미아의 유프라테스 강 유역에서 시작이 되었는데 전쟁을 통해서 힘을 키웠습니다. 이 앗수르는 다른 나라를 정복하면서 큰 제국을 이뤘고요. 나중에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까지 정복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앗수르는요, 왜 힘이 세었냐면 전쟁을 할 때 아주 잔인하게 전쟁을 했습니다. 다른 나라가 항복을 하면 받아주는데요. 혹시 저항을 하잖아요. 그러면 끝까지 한 사람도 남겨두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죽여서 시신을 성벽에 걸어놓고 또 머리를 장대 위에 높이 달아서 이야기합니다. 우리한테 항복하지 않으면 저렇게 된다라고 보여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앗수르를 두려워했습니다. 또 열왕기하에 보면요, 이 앗수르가 남유다까지 공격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열왕기하 18장에 보면요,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며, 이 앗수르가 유다까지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coughs> 수도가 오늘 우리가 말씀에 나오는 니느웨 성입니다. 이 앗수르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 요나에게 임합니다. 우리 읽었던 2절 말씀인데요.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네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요나한테 얘기해요. 요나야, 너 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앗수르 너는 너무 악하게 다른 나라들을 괴롭히고 우상을 섬겨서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외치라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이 니느웨를 심판하겠다라는 것을 선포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요나가 어떻게 했을까요? <clears throat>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이기 때문에 바로 순종해서 앗수르로 갔을까요? 아닙니다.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니느웨가 이쪽이라면 니느웨의 정반대인 당시에 사람들이 세상의 끝이라고 생각했던 지금의 스페인의 다시스로 도망을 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장이요, 바로 요나가 도망가는 그 사건입니다. 숨고 도망치는 요나, 그리고 그 요나를 끝까지 따라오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요나와 같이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알게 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진심은 사랑입니다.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선지자로 이제 활동을 하라. 그런데요, 니느웨는 잘 생각해보면 요나에게 있어서 어떤 나라예요? 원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자기 나라를 공격한 원수의 나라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이게 요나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요나는 그래도 선지자입니다. 니느웨로 가서 외치라고 했을 때 니느웨가 멸망받을 거라고 요나가 생각했을까요? 물론 니느웨가 멸망할 수도 있어요. 근데요, 요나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속마음을 알아챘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예언서를 우리가 잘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심판을 선포하실 때 그 선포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심판을 통해서 그 메시지를 통해서 정말로 내가 그 나라와 그 사람들을 심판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심판을 외치는 이유는, 내가 심판을 선포하는 이유는 지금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돌이키면 내가 구원해 주겠다. 그러니까 이 멸망보다는 구원의 하나님의 메시지에 방점이 있는 것입니다. 심판 속에 있는 하나님의 속마음입니다. 그것을 잘 아는 요나는요, 하나님의 마음이 본인에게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왜요? 혹시라도 니느웨가 회개하여서 돌이킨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니느웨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용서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요나는 그것이 하기 싫어서 도망을 치고 있습니다. 요나는요, 선지자지만 하나님이 자기 나라만, 나만 사랑해 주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요, 어떻든 다 멸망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선지자긴 하지만 요나는 어쩜 우리하고 꼭 닮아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나에게 어려워하는 사람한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저 사람도 잘 됐으면 좋겠어. 겉으로는 얘기하지만 속으로는 어때요? 하나님, 저런 사람은 하나님 좀 심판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니느웨가 돌아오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랑하고 이스라엘 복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2장에 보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언약 맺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한 이유가 나옵니다. 창세기 12장 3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한 이유는 이스라엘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럼 누구까지 복을 받는 거예요? 니느웨까지 복을 받는 게 사실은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잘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출애굽기에 보면요, 그 부분이 잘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만 구원하시지 않고 이집트에서 노예로 있던 수많은 이방인들까지 함께 자유를 얻게 해주십니다. 출애굽기 12장에 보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여기 보면은 수많은 잡족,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던 이방인들까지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니느웨를 축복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요나는요, 하나님의 뜻, 니느웨가 회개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그런데 저 악한 니느웨가 회개하는 것은 본인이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 좋아도 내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이 있어요. 여기에서 사실은 우리의 신앙의 충돌이 생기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 충돌의 지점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면, 그때 순종하게 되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요나는 사실은 눈앞에 있는 것만 보았지 더 멀리 일어날 일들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게 무엇이죠? 만일 니느웨가 회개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니느웨가 회개하게 되면 니느웨만 잘 살게 되나요? 아니죠. 니느웨가 더 이상 악한 일을 하지 않아서 그 주변에 있는 수많은 민족들이 함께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한 니느웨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참된 계획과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른 그 지점에서 먼저 우리는 하나님께 따지게 됩니다. 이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하나님 왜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하나님 왜 이런 힘든 사람을 나에게 맡기셨습니까? 하나님이 이런 <clears throat> 어려운 직분을 나에게 주셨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순종을 요구하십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고 싶고 도망치고 싶을 때 우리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헤아리고 순종할 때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서 악한 사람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변화시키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는 첫 번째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변화된 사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다시 전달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더 큰 은혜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진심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나아오십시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는 곳은 이 땅 어디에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싫은 요나가 어디로 도망을 치죠? 예, 다시스로 도망을 칩니다. 그런데 도망칠 때의 모습을 보면요, 요나가 누구의 얼굴을 피하려고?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도망을 칩니다. 요나는 니느웨와는 정반대로 가기 위해서 욥바라는 항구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탑니다. 근데 여기 보면요, 말씀을 보면 배에 올랐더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이 올랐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야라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번역을 할 때 배에 타니까 오른다고 번역을 했는데, 사실 이 야라드라는 뜻에는 무슨 의미가 포함되어 있냐면 내려간다, 내려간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은 요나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 요나서 1장 5절을 보겠습니다. 요나가 어디까지 내려가나요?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어디까지 내려가나요? 요나서 3절부터 5절까지 그 짧은 그 말씀 속에 내려간다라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성경은 반복할 때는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야기합니다. 지금 요나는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왜요? 내려가고 내려가고 욥바로 내려가고 배로 내려가고 배 제일 아래까지 내려갔습니다. 요나가 왜 내려갔나요? 누구 얼굴 피하려고? 하나님의 얼굴 피하려고 요나가 내려갔습니다. 배의 제일 아래 햇빛도 비추지 않은 어두컴컴한 곳입니다. 이제 요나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도요, 하나님의 뜻이 이해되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까? 아니죠. 솔직히 피하잖아요. 숨어버리잖아요. 내가 이곳에 있으면 하나님 나를 찾지 못할 거야 라고 우리가 도망을 칩니다. 요나는 자신의 생각으로 제일 깊은 곳까지 내려가 이제 하나님이 자신을 찾지 못한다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요나를 찾지 못했을까요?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못하는 곳은 없습니다. 그 밑에 내려가 있는 요나를 하나님이 흔들으십니다. 요나서 1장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큰 폭풍이요, 그냥 이 지중해에 임한 것이 아니에요. 누가 내리셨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나를 흔들기 위해서 폭풍을 보내십니다. 폭풍으로 배가 침몰하게 되자 선원들은 물건을 버려서 배를 가볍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폭풍이 너무 세어서 배가 점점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선원들은 이제 자신들이 믿는 신을 부르며 살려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5절 말씀 보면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자, 이제 배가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배가 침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요나는 어떻게 해야 되죠? 다른 사람들이 각각 자기들의 우상들을 <coughs> 그 신들을 부를 때 요나는 하나님의 선지자잖아요. 그럼 요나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모두가 죽게 된 이 상황 가운데에서 자신을 선지자로 부른 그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불러야 되잖아요. 그러나 요나는 자신의 사명을 잃은 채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모두들 죽게 되었다고 아우성을 칠 때에도 그 소리를 듣지 못하고 잠에 빠져 있습니다. 성경은 깊은 잠이라고 합니다. 이거는요, 요나의 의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음성 듣지 않을 거야 라는 요나의 고집이 여기에 있습니다. 깊은 잠에 빠져 지금 사람들이 죽어가는데도 요나는 알지 못합니다. 혹시 지금 요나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요? 영적으로 깊은 어두움의 잠에 빠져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우리가 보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무엇으로 부르시나요? 마태복음 5장 14절에 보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세상을 밝게 비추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빛을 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빛을 우리가 받아서 이 빛을 세상에 비추는 그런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등대, 빛의 역할을 하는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빛을 잃어버리게 되면요, 어떻게 되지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을 비춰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어둠 가운데 있을 때에는요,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나요? 우리가 감당할 때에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러나 그 사명 감당하지 못하면 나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가 죽어가고 있고 우리도 죽어가고 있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종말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마태복음 24절에 보면요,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한 숨는 자의 최후는 멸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깊은 잠에 빠져 있자 이방인 선장을 통하여 요나를 깨우십니다. 6절 말씀에 보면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하나님께 구하라라는 말은 하나님께 외치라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불러서 너는 니느웨 가서 외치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요, 하나님이 요나에게 내린 명령이나 지금 선장이 요나에게 하는 말이나 사실은 똑같은 말이에요. 일어나 외치라, 일어나 구하라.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자 도리어 이방인 선장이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똑같이 선포합니다. 요나는 도망가고 요나는 숨은다고 하였지만 하나님의 얼굴을 피할 수 있는 곳은 한 곳도 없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바르 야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이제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일어나 올라와, 어두운 배에서 올라와 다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봐야 됩니다. 지금 요나에게 닥친 폭풍은 요나를 깨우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닥친 폭풍은 우리를 깨우기 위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듣고 다시 일어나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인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제 그 배가 침몰하게 되자 배에 있는 사람들이 제비를 뽑아서 이 폭풍이, 이 어려움이 누구로부터 왔는지를 찾습니다. 우리 7절에 보면요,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이 고대 시대에서 제비 뽑기는 하나님의 신을, 그러니까 신의 뜻을 묻는 신탁행위였습니다. 배가 침몰하게 되니까요, 아, 사람들은 이 폭풍이 특별한 신의 노여움으로부터 왔다. 그래서 신의 노여움을 산 사람을 찾아야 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제비를 뽑았더니 결국 누가 뽑혀요? 요나가 뽑힙니다. 그 요나 자신이 아는 거예요. 사람들이 요나에게 묻습니다. 8절 보면요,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제비에 뽑히게 되니까 요나가 그 자리에서 이제 그제서야 어떻게 보면 자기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히브리 사람은 뭐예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거예요. 세상을 축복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라는 그런 하나님의 사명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요나가 고백합니다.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폭풍우까지도 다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폭풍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은 자기 때문에 온 것이라고 이제 고백을 합니다. 요나가 이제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나가 할 게 뭐죠? 이제 다 알았어요. 자신이 잘못된 것도 알았습니다. 그럼 요나에게 이제 남은 것은 뭐죠? 회개하는 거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근데 요나 어떻게 해요? 12절 말씀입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clears throat> 우리는 요나가 회개하기를 지금 바라고 있어요. 그런데 요나의 해결책은 뭐예요? 나를 바다에 던지라는 것입니다. 요나를 바다에 던지면 요나가 어떻게 되죠? 요나가 바다에 빠져 죽게 됩니다. 그리고 요나가 죽어요. 그럼 하나님 어떻게 되나요? 요나를 죽인 나쁜 하나님이 됩니다. 요나를 죽게 한 나쁜 하나님. 요나가 원하는 게 바로 이 지점입니다. 요나가 고집이 얼마나 셉니까? 내가 죽으면 죽었지, 차라리 하나님 나 심판하시는 게 낫지, 하나님 나 순종하지 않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이 정도까지 고집 피는 요나 쓰겠습니까? 아니죠. 그냥 요나 바다에 빠져서 죽게 하고요. 아니 그냥 다시스로 도망가게 하고 나서 다시 부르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감당할 사람 요나밖에 없나? 그럼 요나서의 1장은 이렇게 끝나겠죠. 요나는 다시스로 도망갔고 여호와는 다른 선지자를 찾았더라. 근데요, 하나님 요나보다 더 고집불통입니다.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15절에 보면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요나가 바다에 빠지는 것을 끝까지 요나가 고집을 꺾지 않은 불순종이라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요나를 쓰실 때 요나의 어디까지 받아주세요? 요나가 바다에 빠지는 것까지 하나님께서 받아주세요. 그걸 인정해 주세요. 요나가 빠지는 불순종까지 하나님께서 받아주십니다. 바다에 빠지는 요나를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 이렇습니다. 내가 죽으면 죽었지 하나님 말씀 듣나 보자. 만일 하나님이 이런 우리를 버리셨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남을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고 세상의 한 구석에서 죄인의 모습으로 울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집불통인 요나를 하나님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 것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곳까지 끝까지 내려오셔서 우리를 다시 붙잡고 올라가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시편 46편에 보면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이 큰 폭풍, 시험과 어려움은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일지도 모릅니다. 이 폭풍과 시험 가운데 지금 우리가 어디에 내려가 있습니까? 그곳이 어디일지라도 우리가 아무리 도망치고 내려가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찾아 내려오시는 분입니다. 요나가 고집불통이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은 고집불통의 고집불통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요, 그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은요, 고집불통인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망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놓기까지 그 고집불통의 사랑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묻고 이제 돌아와야 됩니다. 여러분이 내려갔던 그곳에서 이제 올라오십시오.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는 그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다시 축복할 수 있는 그 복된 존재가 되며 이 세상의 빛으로, 이 세상의 소금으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것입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